매일매일 먹어주고 매일매일 필요한 게 바로 이 비타민 미네랄인데, 그 중에서도 수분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소금이라는 미네랄. 거기에 있는 나트륨과 염소, 이 나트륨이 수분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반드시 필요한 혈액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, 혈액에도 반 이상이 다 수분이잖아요. 네, 혈액을 이렇게 피가 났는데 굳어있지 않죠. 줄줄줄 흐르는 수분이죠. 네, 땀도 물이고 눈물도 물이고 소변도 물이고 대부분이 우리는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70%라고 하는 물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염분이 매일매일 필요한 거예요. 소변으로 땀으로 이렇게 증발돼서 나가는 게 하루에 평균 1.5리터의 물이 몸 밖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최소한 1.5리터에서 2리터의 물은 내가 먹어줘야 되는 거고, 물만 먹으면 소용없다. 거기에 0.9%가 염분이어야 되니까 하루에 15g에서 20g 정도의 소금을 물과 함께 먹어야지 내 체수분이 손실되지 않고 채워진다. 네, 이게 그냥 규칙입니다. 건강 규칙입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공부를 해보고 이제 소금에 대해서 알고 나니 물만 마시는 게 아니라 소금을 같이 마셔야지 우리 몸에 수분이 흡수가 되더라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드실 때는 항상 내가 그 물에 맞는 염도의 염분을 섭취하고 있는지 그걸 꼭 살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소금 물을 드시라고 하는데요. 물 500ml에 4g 정도의 소금을 넣으면